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십이월 팔일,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자, 어제 뭐 미국 증시는 일단 뭐 나스닥이 삼 퍼센트 올랐고, 일단 해외 증시 차트를 보면서 어, 어제 뭐 프리장부터 좋더니 그냥 본장 시작해서도 그냥, 어, 계속 좋았었죠. 해외 증시. 자, 다우지수가 플러스 일 점 사 퍼센트, 나스닥이 플러스 삼 점 영삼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이 점 영칠 퍼센트, 반도체 지수는 무려 사 점 구칠 퍼센트. 어, 굉장히 이제 큰 폭으로 뭐 상승을 했었는데, 뭐 반도체 관련된 그런, 어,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다 좋았었죠. 뭐, 어, 일단 애플이 이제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, 그다음에 뭐 에이엠디, 아마존도 뭐 다 올라가고, 거의, 음, 엔비디아가, 어, 거의 뭐 한 팔 퍼센트 정도, 에이에스엠엘도 많이 올라가고, 그쵸. 마이크로칩, 마이크론은, 마이크론도 한 사 퍼센트 정도? 음, 뭐, 뭐 안 좋은 종목이 없어, 거의 없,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다, 뭐, 그러니까 이 정도로 큰 폭의 이제 상승이 있었겠죠. 아무튼 오늘 일단, 음, 테슬라, 음, 테슬라도 한 사 퍼센트 정도. 그리고 뭐 한 이 정도네. 그래서 뭐 기술주도 좋았고, 뭐 배터리, 뭐 전 자동차, 뭐 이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안 좋은 게 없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 좋았어가지고, 아무튼 뭐 주요 원인이라고 하면은 일단 뭐 파우치, 음, 뭐 치료제 소식도 있었지만, 뭐 이런 오미크론 증세에 관한 평가, 어, 시간이 좀 데이터를 이제 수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뭐 오미크론이 이제 뭐 델타보다도 확실히 덜 심각하다, 세계 증시 일제히 뭐 급등했다, 뭐 이런 내용인데, 어, 다 예상을 이제 했었던 그런 뭐 부분이기도 하고, 음, 그래도 이, 이렇게 또 발표를 해주면은, 음, 투자 심리적으로는 훨씬, 어, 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, 아무튼 이런 내용. 그 다음에 이제 중국 뭐, 어, 지준율 인하한 것도, 어, 뭐 지수 상승에 이제 역할을 좀 했었죠. 부양책이, 어, 이어진다라는 거는, 음, 뭐 지표적으로도 이제 뭐, 어, 긍정적 해석이 이제 가능하니까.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, 음, 그 헝다그룹 관련해서도 좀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죠. 어, 중국 정부에서 이제 다 좀 껴안고, 어, 금융시장에는 큰 영향이 없을 정도로. 자, 이 정도 뭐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인텔, 인텔, 음, 인텔은 어제 뭐 뉴스 올려드렸었죠. 어, 자회사 이제 상장한다라는 거, 자율주행차 관련된 관련주 뭐 칩스앤미디어 말씀드렸는데 오늘 좀 관심 있게 보시고, 음, 현재 이제 가치로는 한 오백억 달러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기업이니까, 어, 시장에 주목받을 수 있겠죠. 그리고 뭐 인텔이 이제 큰 폭으로 올랐기 때문에, 어, 관련 재료를 좀 반영을 시킬 수 있는지, 어, 그리고 뭐 미국, 러시아 어제 이제 그 정상회담, 화상회담이죠. 화상회담을 뭐 하기는 했었는데, 음, 약간 뭐 좀, 뭐 이제 그 뭐지? 바이든이 이제 약간, 어, 러시아한테 어, 우크라 군사 긴장 고조 시 강력 대응하겠다. 지금 병력 배치를 이제 크게 이제 늘린 부분, 이거에 대해서 이제 우려감을 좀 제기를 했다라는 거죠. 음, 그리고 뭐 미국과 이제 유럽 동맹에 이제 깊은 우려를 표명했다. 이것도 좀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닌가, 네, 싶기는 합니다. 아무튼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, 어, 그런 내용이고, 오늘 미국 증시는 이제 너무 좋았었는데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가 개별도 너무 높게 띄우면 어, 일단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칠천 명 한, 안팎의 이제 확진자 수가 나와가지고 뭐 항상 뭐 미국 증시가 좋아도 괜히 또 이런 걸로 지수를, 어, 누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, 음, 미국 증시가 원웨이로 올라간 것처럼 우리나라도 쭉 올라가 주기를 좀 바라는 수밖에. 자, 뉴스는 일단 뭐 반도체 쪽이 이제 뭐 워낙에 좋았었기 때문에 반도체 뭐 신규 매수 가능한 종목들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죠. 유니셈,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는 이제 육백삼십일억 원, 어, 뭐 투입을 해가지고 이제 신공장, 공장 건설한다라는, 뭐 확장한다라는 그런 내용 뭐 이슈 있어가지고, 음, 어제 이제 뭐 공시가 좀 나왔었던 거죠. 그래서 요거는 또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 뭐 자리도 나쁘지 않잖아요. 네패스아크. 뭐 자리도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자리였어가지고, 자, 이렇게 좀 볼게요. 음, 워낙에 뭐 이게 큰 폭으로 올라가는 그런 종목은 아닌데, 이런 오만 오천 원 또 저항을 돌파하는 자리는 또 육만 원까지 볼 수 있는 그런 또 상승 여력이 생기니까 네패스아크, 그 다음에 뭐 칩스앤미디어도 어제 이제 설명을 드렸었던 종목이죠. 칩스앤미디어 얘도 지금 이제 여기 돌파하는 이만 천백 원 돌파하면 좀 시세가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.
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제 자리가 다 괜찮은 것들입니다. 피에스케이, 뭐 유진테크, 원익큐엔씨, 뭐 디비하이텍도 최근에 이제 눌림 주고 좋은 자리를 다시 주고 있죠. 어, 여기 뭐 이십일선에서 이제 반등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, 이런 것들, 어, 또 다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, 어, 반도체 오늘 좀 보시고, 그 다음에 폴더블, 뭐 엘지폰 빈자리 이제 삼성 폴더블 폰이 뭐 채웠다. 그래서 이쪽도 뭐 자리들이 다 괜찮아요. 어, 종목들이. 그래서 파인테크닉스. 기존에 이제 뭐 폴더블 폰에서 이제 좀, 어, 제일 대장으로 움직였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. 파인테크닉스도 앞에 이제 매물을 좀 소화하는 그런 자리기는 합니다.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제 전고점까지 어, 갈지, 뭐 내년까지 해서 이제 뭐 스마트폰 출하량도 이제 증가를 한다라고 하니까. 그리고 인탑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케이스 제작하는 그런 업체고 가격적인 매력은 있죠, 이런 것들은. 그래서 인탑스까지, 뭐 케이에이치바텍도 같이 보시고, 여행항공은 좀 넘어가고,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이제 목요일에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돌아오죠. 관련해서 뭐, 어, 뭐 내용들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음, 어제까지는 뭐 큰 움직임은 없었는데 관련주는 이제 장중에 좀 특징주를 붙여야 되고, 뉴스도 뭐 이거에 대한 성과가 있었는지 그런 부분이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원전도 마찬가지. 원전은 이제 음, 기존에는 뭐 야당의 이제 뭐 정책주였다라고 하면 지금은 좀, 어, 여당까지 이재명이 이제 이런, 어, 또 발언도 했기 때문에 여야 이런 같이 정책주로. 그래서 지금 뭐 일진파워나 뭐 한전, 한전기술 뭐 이렇게 한 네 종목 정도 관찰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년에는 또 해외 원전 수주, 뭐 조단위 해외 원전 수주 뭐 이런 내용도 뭐 따라 붙을 수 있죠. 나머지는 좀 다 비슷해요. 이차 전지도 최근에 이제 뭐 조정 많이 주고, 어, 이제는 좀 되돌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시장이 돌아갈 때 주도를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. 그리고 이제 뭐 메타버스, 뭐 엔에프티 게임 뭐 이런 것도 어, 뭐 긍정적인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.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비투엔이나 이런 케이지 모빌리언스도 새롭게 이제 좀 메타버스 관련된 뭐 내용들을 좀 붙여줬고, 메타에서도 메타가 이제 뭐 페이스북 사명 변경한 메타가 이제 어 세계적인 얼리 어댑터, 뭐 한국에서 이제 메타버스 기회가 있을 거 굉장히 이제 뭐 큰 그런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, 뭐 메타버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변화를 뭐 초래할 것이다. 어 이렇게. 아무튼 메타버스에 대한 것들은 뭐 전 세계적으로 좀, 어, 변화하는 산업 먹거리를 이제 이쪽에서 많이 찾고 있기 때문에, 음, 특히나 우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환경적인 면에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문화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, 굉장히 좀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죠. 그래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메타, 메타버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변화를 뭐 초래할 거. 그래서 단순히 이거를 뭐 메타버스 쪽은 음, 그냥 뭐 테마, 어, 테마성 이렇게 좀 보시기보다도 어, 산업의 발전, 어, 제일 처음에 이제 스마트폰이 이제 세상에 나왔을 때 어, 그때 느낌으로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앞으로도 뭐 무궁무진한 기회가 이제 여기서 있을 거고, 어, 뭐 이 안에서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는 거는 사실 뭐 부정할 수가 없죠. 그래서 뭐 이렇게, 음, 뭐 비투엔 메타버스 전문 기업과 플랫폼 개발 소식. 그래서 어제 이제 뭐 새롭게 이제 나온 것들이죠. 뭐 이런 것들이 케이지 모빌리언스도 그렇고, 그래서 기존에도 이제 움직였었던 종목들이 뭐 대장주들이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좀 포괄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우리가 뭐 들고 있는 종목들, 엔에프티 게임 뭐 이런 것들도 오늘, 어, 반등이 이제 잘 나오는지 한번 네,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뭐 특별히 이제 이슈, 새로운 이슈나 뭐 이런 것들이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고, 음, 아무튼 뭐 엔에프티 게임 쪽도 뭐 삼십 분 하고 뭐 만 원 벌었어요. 어제 말씀드렸었죠. 돈 버는 게임에 우르르 몰려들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만큼 이제 게임 산업의 이제 패러다임이 지금 바뀌고 있는 거, 어, 그런 부분도 좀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. 음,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는 어차피 이제 뭐 게임으로 돈 버는 거 이게 현재는 이제 금지, 금지 상황이기 때문에 뭐 국내 유통은 금지 어쩔 수 없죠. 사행성 우려 때문에. 하지만 해외에서, 해외에서 이제 큰 뭐 매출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게임 뭐 회사들은 이쪽으로 뭐 투자를 안, 국내에서 금지한다라고 투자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, 네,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특별히 뭐 내용은 이 정도, 어, 이 정도. 그리고 뭐 확진자 이제 뭐 칠천 명 이제 돌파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재택치료에 대한 부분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. 재택치료 지원 체계 이제 보강, 뭐 칠천 명 확진자 수가 이제 많이 나와도 특별히 이제 할 게 없어요. 그죠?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에 대해서는 뭐 재택치료를 이제 기본으로 한다 이런 게 이제 방침이기 때문에 뭐 재택치료 치료 쪽은 뭐 관련주가 뭐 인성정보죠. 인성정보, 음, 많이 이제 눌러준 자리라서 라이프, 뭐 시멘틱스, 글쎄요. 뭐 미국에서는 또 오미크론이 이제 별거 아니다 이러면서 급등이 나와가지고 라이프 시멘틱스 그냥 관련주 정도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비트컴퓨터 관련주들은 이렇게 세 종목인데 뭐 재택치료 음, 뭐 올라가더라도 반짝하고 좀 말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. 그래도 관련주는 좀 알아놓고는 있어야 되겠죠. 인성정보, 뭐 비트컴퓨터, 뭐 라이프 시멘틱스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케어랩스, 뭐 소프트쎈, 뭐 이런 것들. 국내 증시는 항상 뭐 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정리하고 어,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, 일단은 뭐 미국 증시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기대는 해보지만 또 확진자 수가 칠천 명 가까이 이제 나왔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또 리스크로 염두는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. 자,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장중 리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